다니엘서 육 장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부터 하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시작합니다. 십육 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한 주간 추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아, 너무 자랑스럽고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개인 사정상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모든 성도들에게도 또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한 주 동안 믿음으로 불가능을 도전한 사람들, 이겨낸 사람들 살펴봤습니다. 월요일부터 생각나시나요? 음, 다윗, 그 다음에 침례 요한, 그 다음에 아브라함, 그 다음에 모세, 그 다음에 가나안 여인, 이렇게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믿음의 그런 선진들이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들, 그들의 인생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 인생의 공통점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운 점을 다 극복하고 또 믿음으로 승리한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공통점이지만 그 전에 정말 어렵고 힘든 고난들을 다 겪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 모습을 어, 왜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 바로 그 부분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음, 우리의 인생은, 어, 죄성을 가진 인생은 끊임없이 고난과 문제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어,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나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고 고난이 없고 어, 그럴 거라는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그거 오해입니다. 아니, 그 예전에 개그맨의 말대로 그거 욕심이에요. 나에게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내가 신앙생활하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신앙생활해도 문제와 고난을 주셔요. 그러면 신앙생활의 베네핏이 뭐냐, 유익이 뭐냐? 똑같은 고난과 문제가 왔을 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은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문제가 오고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는 것, 그거는 똑같아요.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안 하다가 하셔도 여전히 고난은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다르냐? 바로 그 고난을 해결하는 방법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고난과 문제가 왔을 때 Why me? 이런 단어를 안 쓰는 거예요. 왜 하나님 접니까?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이런 어, 오해를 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그 모든 과정은 문제 자체를 주시지 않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이 사랑했던 믿음의 강자들의 공통점, 바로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고 해결하고 도전해 나갔는가, 바로 그 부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바로 이런 사람들을, 이런 믿는 자들, 믿음의 강자들을 내가 사랑하고 내가 지키고 내가 돌본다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펴본 인물 다섯 명, 그분 이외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 오늘 살펴볼 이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 같은 고난을 겪으셨나요? 음, 외국이, 외국에서 침략을 받고 십 대 후반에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고국을 한 번도 돌아와 보지 못했어요. 부모 형제 만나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 고난, 그런 고통 겪어보셨나요? 아니죠. 우리는 그냥 음, 성경을 볼 때 좀 우리가 조금 더 개선해야 할 그런 방법이 있어요. 성경의 인물을 볼 때 자꾸만 삼 인칭으로 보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일 인칭으로 봐야 돼요. 일 인칭.
바로 하나님은 삼 인칭 타인을 통해서 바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 있으면, 너도 이 자리에 있으면, 너도 이 자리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아니, 지금 다니엘이 너의 형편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삼 인칭이 일 인칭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주면 은혜가 안 돼요. 아, 그냥, 아, 그랬구나. 아이고, 힘들었겠네. 아이고, 드디어 고난에서 이겨냈네. 아이고, 자랑스러워. 아이고, 잘했네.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도전하라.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 도전한 사람들의 이렇게 이야기를 보면서 그냥 삼 인칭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니엘도 엄청난 고통을 겪었죠. 다니엘과 비슷한 고통을 겪은 사람 누구예요? 요셉이죠. 요셉도 십 대 후반에 자기가 원치 않는 적국으로 끌려갔어요. 뭐 적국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뭐 다니엘도 자기가 원치 않는 모습으로 끌려갔어요. 모진 고생과 고난을 견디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그 나라의 총리로 세워졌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노예 출신인 요셉이 총리가 된다는 것 불가능한 거예요. 아니, 가능성이 없어요. 제로예요. 포로로 끌려간 자가 그 나라의 총리가 된다? 그 제국의 총리가 된다? 아니, 그냥 불가능한 거예요. 인간사에서는. 해가 동쪽에서 서쪽에서 뜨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엄청난 고난 속에 있는 자를 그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총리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끌려간 나라에서 하나님의 의도대로 뜻대로 그 나라를 이끌어 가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요셉과 같은 고통, 고난 겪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다니엘 같은 고난 겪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측면에서 우리 다니엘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구체적인 설명은 더 안 드려도 될 것입니다. 십 대 후반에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환관 훈련을 받고 그리고 왕의 꿈을 해몽해 주면서 또 하나님께서 그 통로를 통해서 어, 그를 어, 정치의 정권의 중심부로 그렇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평생을 살면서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죽으면서 또 한직으로 밀려났다가 또 다시 메대, 메대 바사 제국이 들어서면서 또 다시 복권이 되었다가 이렇게 그의 인생도 순탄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언 팔십 대 중반이 된 거예요. 메대 바사 제국이, 그 연합 제국이 들어서면서 그 다리오 왕이 이 정말 지혜롭고 총명한 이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다니엘을 불러들인 것입니다. 한직에 밀려나 있던 그 상황에서 불러들여서 다시 한번 그를 중용합니다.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누가 난리가 나요? 바로 그 주위에 있는 신하들. 저 자리 내 자리인데 쟤가 뭔데? 제 우리나라 그, 그 우리의 핵심부도 아니잖아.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이잖아. 지가 뭔데? 이러면서 시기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를 어떻게 해서든지 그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밀어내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다니엘을 아무리 조사를 해봐도 뒷조사를 해봐도 흠이 없어. 털어도 먼지가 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마지막으로 그의 믿음을 이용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꼬박꼬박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의 믿음의 습관을 관찰하고 바로 그것을 함정으로 몰아갑니다. 우리는 다리오 왕만을 섬깁니다. 한 달 동안 다리오 왕을 위해서 섬기는 그러한 특별, 뭐 특별 새벽 기도처럼 특별 숭배 기간을 갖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 이 기간 동안에 왕 이외에 다른 어떤 존재를, 신이나 다른 존재를 섬기면 사자굴에 집어넣는 형벌을 줍시다. 이것을 제정합시다. 이렇게 몰아붙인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 그냥 얼떨결에 오케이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법안에 왕이, 왕의 도장이 찍힌 다음에 그 다음에 다니엘을 고소를 한 것입니다. 다니엘이 어쩔 수 없이 잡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예요. 포로로 잡혀왔을 때 그때부터 십 대 후반 때부터, 아니 그 이전 왕족 출신으로 있을 때부터 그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왕의 지엄한 법안이 그렇게 세워졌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예배 드리는 모습을 꾸준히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을 노리고 있는 그 신하들에 의해서 잡혀갑니다. 그리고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이 다니엘의 아, 그러한 믿음의 모습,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니엘은 위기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였습니다.
어, 다니엘이 이제 사자굴에 잡혀 들어갔어요. 어, 그 사자들이 배부른 것도 아니에요. 굶주린 사자들이에요. 뭐 그냥 먹을 것만 있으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해치고 잡아먹을 준비가 돼 있는 사자들이에요. 그 사자굴에 던져졌으니까 어떻습니까? 바로 바로 잡혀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다니엘은 태연하게 태연하게 있습니다. 뭐 두렵지 않겠어요? 인간적으로? 당연히 두렵죠. 그러나 그는 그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생각을 합니다. 사자, 나를 잡아먹는 맹수와의 관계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께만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그를 보호해 주십니다. 사실 다니엘보다 더 애가 탄 것은 다리오 왕이에요. 왜냐하면 다리오 왕의 눈에 이 다니엘처럼 책임감 있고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 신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살리고 싶었던 거예요. 밤새 잠도 못 자고 애를 끌은 거예요. 그리고 새벽이 되자마자 이 굴로 달려와서 묻는 거예요. 바깥에서. 이미 다니엘이 잡아 먹, 먹혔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물어요. 그냥 한탄하는 거예요. 울면서. 아이고 다니엘아, 어떻게 내가 이렇게 죽을 수가 있느냐 뭐 이러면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 그리고 나는 너 같은 신하가 필요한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하소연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안에서 다니엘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 목소리가 바로 육 장 이십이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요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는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 주셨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사자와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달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문제 앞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그 상황에서, 내가 간절히 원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문제를 붙잡고, 문제야 너 왜 나한테 왔느냐, 저리 가라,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마라.
이렇게 여러분이 하소연한다고 그 문제가 떠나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나의 가정을 괴롭히고 나를 괴롭히고 나의 자녀들을 괴롭히고 내 가정을 흐트러 놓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왔을 때 너 왜 문제야? 너 왜 왔냐? 네가 문제야. 당신만 없으면, 당신만 없으면 우리 교회는 조용해. 이렇게 그 문제를, 아니면 그 문제를 일으켰다고 생각되는 어떤 사람을 이렇게 공격해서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해결되지 않아요. 가정이건 교회건 일터도 마찬가지예요. 믿지 않는 사람은 그 문제를 붙잡고 당신 나가, 당신만 없으면 우리 공동체는 행복해. 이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공동체는 그런 방법을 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왔습니까? 어떤 문제 소지가 있는 분이 우리 교회에 왔습니까? 우리 교회에 있습니까? 그러면 그분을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이건 그것이 무형물이건 그것이 어떤, 어떤 형태의 문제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염려와 불안에서 벗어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돌아와, 들어와 주시고 우리 교회에 들어와 주셔서 좌정하셔서 주님께서 이 교회를 이끌어 주십시오. 바로 이런 기도가 나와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위기를 풀어가는 가장 은혜로운 방법이에요. 다니엘, 제가 주일 설교 때 표현했죠. 사자들을, 자기를 공격하는 사자들을 개무시했어요. 개무시. 관심이 없어, 관심이. 그래, 너는 나를 죽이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 설령 너희들이 나를 오늘 물어 뜯어 죽일지라도 잡아먹을지라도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께만 영광 돌릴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 불안과 염려들, 그것들 일시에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불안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그 염려와 불안의 반대가 뭘까요? 내가 없는 거 채워주는 거? 내가 부족한 재정, 뭐, 뭐 부족한 뭐 어떤 인간관계, 부족한 뭐 이런 것 좀 채워주는 것? 그것이 내 불안과 염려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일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것 한번 가져보셨죠? 그런데 어때요? 며칠 가요? 며칠 안 가요. 심지어 그렇게 내가 목숨 걸고 사랑한 배우자도 같이 살아보니까 며칠 뒤면 그냥 싱거워요. 바로 우리 눈에 보이는 인간사는 그런 거예요. 그럼 그 불안과 염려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뭔지 아세요? 바로 주님의 사랑이에요. 사랑이 결핍이 돼서 지금 불안한 거예요. 사랑이 결핍이 돼서 지금 염려가 가득한 거예요. 내가 뭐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내가 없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망각을 하니까 내가 불안해지고 염려와 걱정 속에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 지금 그걸 보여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만 붙들고 있겠다. 그 사랑 나를 살릴 수도 있고 나를 사자들에 의해서 죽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변치 않는다. 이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있으니까 사자들 앞에서, 으르렁거리는 사자 앞에서 뒤돌아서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그 문제 해결 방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 간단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니엘의 믿음의 분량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돌보심의 분량이었습니다. 믿음의 분량, 우리 분량이란 말 많이 쓰죠. 여러분, 얼마만큼의 믿음의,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까? 얼마만큼의 기도의 분량이 있습니까? 얼마만큼의 예배의 분량이 있습니까? 믿음의 분량 어떻게 쌓아갈까요? 어, 저는 어떤 정, 어, 정성적인 그런 부분, 퀄리티에 있어서 집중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시간, 집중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시간, 그 시간이 그 집중력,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정량적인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이 물리적인 시간을 들여서 예배하느냐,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물리적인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느냐, 이 정량적인 부분이 죄송하지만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정성적인 분량을 좌우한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해요? 세 번씩 기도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한 그런 예루살렘 방향 쪽에 있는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내가 십 대 후반에 와서 한 번도 고국을 방문하지는 못하지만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 그 성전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하기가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저 일주일에 한 번 내가 예배 한 시간 드리는 사람하고 하루에 세 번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사람하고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 어떨까요? 어, 나는 집중해서 일주일에 한 번, 초집중해서 일주일에 한 번 하기 때문에 매일 세 번씩 세 시간씩 하는 사람보다 내가 더 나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물리적인 시간, 정량적인 헌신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니엘이 그랬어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저는 하나님만 죽도록 믿습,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바로 그가 물, 물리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그 시간을 드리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바로 믿음의 분량이 하나님의 돌보심의 분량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니엘은 목숨을 걸은 거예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어, 모 유성에 있는 모 경찰서, 뭐 한 군데밖에 없겠죠. <laughs> 거기 거기 신우회를 가서 예를 이 예를 들었어요. <laughs> 목숨 걸고 우리 저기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이제 경찰관들 앞에서 한 열다섯 명이 <laughs> 계셨는데, 그래서 갑자기 그 얘기를 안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났어요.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예를 들었어요. 영화 속에서 경찰이 깡패를 취조를 해요. 그러면서 막 경찰이 막 화가 나요. 나는 너 같은 새끼들이, <laughs> 너 같은 놈들이 잘 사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 왜 이렇게 너희들은 그렇게 뭐 여유가 있게 잘 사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 그러더니 깡패가 피식 웃으면서, 아이고 형사님, 그거 간단해요. 우린요 모든 일에 목숨 걸거든요. 그랬더니 형사가 깡패 뒤통수를 딱 치면서 <laughs> 그런 장면이 있어요, 영화. 어떤 영화는 잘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예를 들었더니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laughs> 경찰서에서 드는 예가 아니었는데, 바로 우리가 목숨을 건다는 것, 목숨을 걸 정도로 내가 정말 집중해서 나간다는 것. 만약에 그렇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 우리는 다니엘의 그 믿음의 분량에 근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분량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자굴 앞에서도, 그 엄청난 고난 앞에서도 조금도 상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음, 올 한 해도 우리 삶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또 여러 문제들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것이 뭐 그냥 우리에게 그렇게 보편적으로 다가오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관심 갖고 집중해야 할 것은 왜 문제가 왔느냐, 이, 이, 여기에 집중해서는 안 돼요. 나에게 허락된 이 문제 앞에서, 고난 앞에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해 나가느냐, 바로 그 부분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정말 우리는 사자굴에 갇힌 것처럼 당황스럽고 뭐 억울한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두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위험한 상황들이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준 그 믿음처럼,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 우리가 살펴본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그런 위기 앞에서, 문제 앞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었는가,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도 믿음으로 이 불가능함을, 불가능을 도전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혼자 가는 것은 힘듭니다. 같이 스크럼을 짜고 힘을 내서 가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늘사랑의 우리 지체된 자들이 함께 영적인 스크럼을 짜서 함께 전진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일에 아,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 바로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 동안 새벽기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를 살아가는데 큰 원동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